됐다! 됐다! 준비! 안녕하세요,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 지금 이제 미나, 제 옆에는 지금 미나, 미나랑 이제 같이 파트너로 해서 대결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미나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힘미나 미나리 티비 광고해야지.
아, 괜찮습니다.
미나야.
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laughs> 괜찮아? 야, 너 왜 이렇게 또 쑥스러워해? <laughs> 자, 오늘은 여성분들인데 아주 대단합니다. 도전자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예. 아, 급하게 얼굴에 뭐 칠한 그, 그 티가, 예, 자, 자, 어서 오십시오. 자, 야, 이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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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죠.
네, 이쪽으로. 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박현옥이라고 하고요. 저기 너, 멀리 남양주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온 김지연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울산이요?
울산에 있어가지고 비행기 타고 또 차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뵈려고. 네.
와. <laughs> 아, 테니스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어릴 때 사 년 정도 치고요. 이제 시작한 지 일 년 됐습니다.
그 뭐야? 어릴 때 사 년을 쳤는데 이제 시작한 지 일 년.
이제 계속 쉬다가요.
아, 그럼 선수를 좀 하신 거네.
네, 조금. 네.
그럼 여기는 어떻게?
저도 뭐 어릴 때 조금 맛 보고, 아니 아니 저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선출이에요?
동호인인데 대학교 와서 다시 시작해서 지금 한 칠 년 정도 됐습니다.
구력으로는 우리 미나보다도 더 많은데?
아, 근데
구력으로는 우리 미나. 오늘 뭐 게임 어떨 것 같아요?
미나 치는 거 봤는데 너무 잘 쳐가지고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니만 믿겠습니다.
네, 선출이잖아요. 미나는 좀 어떠, 어떨 것 같아요, 게임?
어, 이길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어, 많이 뛸 거야.
아빠 믿어, 못 믿어?
못 믿어.
못 믿어?
어.
아, 이런. 서로 봐주기 없어요. 마지막에 뭐, 아, 뭐 이래니 저러니 그런 얘기 하기 없어요.
잘 부탁해.
네.
<laughs>
자, 플레이. 자, 노헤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자, 자, 어, 기죽여놔야지. 어.
오.
어, 어,
어이. 자, 안에 들어가 있어, 미나. 안에 들어가 있어. 바짝, 바짝 들어가 있어.
무서운데.
바짝. 더 앞에. 더 앞에.
Nice. Nice, nice.
아, 오케이. 그래서 더 앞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 어.
화이팅!
fifteen all.
아, 아.
어, 아.
아.
아빠, 아, 왜?
자, thirty fifteen.
아이, 이모가 무서워. 화이팅!
미안해요. 컷!
아빠!
됐어. 준비.
아빠!
아! Nice, nice!
자, forty fifteen.
땀나 손에.
됐어. 준비.
Nice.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까비, 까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무서워. 뭘?
아, 씨.
<laughs> 자!
이게 짧은 공이 그냥 짧은 공이 아니네.
아, 너무 많이 비어요.
화이팅! 자. 오. 미나한테 많이 칠 거야.
아, 어, 나야.
그러니까 준비해. 알았지? 자. 오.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준비, 준비, 준비.
너무 조용한데?
아, 무서워.
아.
여기까지는 내가 다 잡을 수 있으니까. 아웃!
언니 nice!
나이스 서브! <laughs>
Come on! Come on!
천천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아빠.
어, 화이팅!
아, 천천히.
네, 천천히.
아, 천천히. 실수하지 말고.
아웃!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아이! 아이!
어이!
아이! 아!
오케이. 자, 게임!
진짜 아까웠다. 우리 긴장했어, 그쵸? 긴장했어, 우리.
파이팅!
저기, 그, 우리 십 분은 넘겨야 광고 들어오거든요?
이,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그 머리에 헤드밴드 그 이모가 좀 무서워.
무서워? 미나한테 막 쳐서.
어, 그리고 파란색 모자 이모는 좀 무서운데 좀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서.
그지? 응.
이제 시작. 그래.
그래도 최대한 리너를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너무 안정적이야. 그러니까 아, 내가 실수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계속 나니까 더 실수 많이 하는 것 같아. 계속 우리 에러가 계속했어, 그치? 응, 계속 우리 에러.
다시 리게만 하면 안 된다. <laughs> 언니 화이팅!
화이팅! 하나!
아, 왜, 왜, 왜 도망 나가는 거예요? <laughs> 어?
마이 마이 마이.
어허! 어허!
스!
어허!
아, 미안! 미안, 미안.
아이, 그 앞에서!
아, 미안!
미나 가운데 쪽으로 좀 더 와. 어.
아, 까비!
자.
화이팅, 하나!
자, 럽소리. 아, 어디 서 있는 거예요? 왜, 왜 그 구석으로 들어가?
우와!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얘가 글로 칠 줄 몰랐네?
저 여기 이거 치려고 그랬는데 일부러 오라 그랬어.
미안, 미안, 미안. 아, 미나가 글로 칠 줄 몰랐네. 아.
아, 까비!
조금 약하게 쳐드릴까? 스핀이 많이 먹히나?
괴롭습니다.
아이고. <laughs> 자.
스핀이 너무 많이 먹습니다.
아이, 아이, 바, 바, 바운드가 좀 이상해, 여기 바닥이.
아닌데. 스핀이 너무 많은데, 이거.
예, 네, 바닥이 이상해. 됐다! 됐다! 준비!
나이스 나이스!
어. Good shot!
아! 아! 저기를 안 보내고 싶은데.
Nice!
나이스 발리.
Fifteen!
어우.
아까 잘 치던데. 저쪽에서 쳤을 때 막 날라다녔었는데.
완전 거기에서 완전 날아다니는 거.
그러니까 미나야, 그 시합을 나가도 그 바깥에서 보는 거하고 실제로 하는 거랑 그렇게 다른 거야. 미나가 바깥에서 언니하고 막 친구들 게임하는 거 보면 미나가 그러잖아. 맨날 오 되게 잘 치는 거 같고 막 이렇잖아, 그지? 근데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확 티가 안 나. 미나도 그렇게 잘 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긴장할 필요 없다라는 거야.
일단 스핀이 진짜 많이 먹어서 제가 살짝 플랫성이 강한데 바운드가 너무 위로 확확 튀고 그러니까 되게 받기가 어려워요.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이게 볼이 다 거의 기본적으로 길게 길게 오니까 빨리빨리 준비가 돼야 되는데 그게 되게 안 되더라고요, 뒤에서.
미나 되게 그 안정적이어서, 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에러나 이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솔직히 저희가 좀 미나를 공략하자. <laughs>
했는데 그 잘, <laughs> 그러니까 보, 그리고 본인 볼 미스를 안 하니까 미나가 어, 뭐 내가 할게요.
네, 맞아요. 네. 아, 나이스!
예!
아, 이거 뭐, 오케이.
원! 원!
자, fifteen love. 야, 미나가 많이 늘었네.
딱 각도가 보여. 딱 보여.
어.
아,
어,
아하.
왜 안 쳐지죠?
나만 잘할 수 있는 거.
어.
어, 아니 긴장했는데 긴장한 건 한 개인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
아웃. 그래. 원래 그런 거야. 게임할 때도 그런 거야, 미나. 자, 러퍼리.
마지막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볼.
아.
아, 이런. 야, 어떻게 이거 뭐, 다시 해야 되나?
네, 다시 할까요? 그러니까 한 번만 더 할까요? 저 이제 잘할 것 같은데.
마지막 마지막
자, 요거, 요거 편집해라, 요거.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자. 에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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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Don't even worry about it.
더 세게, 들어올 때까지. 오케이. 아. 준비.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떠, 어떠셨습니까? 예.
나중에 욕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한 게임만 따자 이랬는데 한 게임도 못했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잘 치시는 건데 평상시보다 좀 힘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아, 맞아요.
예. 사실 우리는 한 거 없거든.
맞아요. 하, 저희가 다 해먹었죠.
쳤는데 막 뭔가 해보려고 막 각 보고 막 세게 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스가 나오고 그랬는데 같이 이렇게 치시는 분들 칠 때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맞.
그죠?
네.
그래서 이게 테니스가 되게 상대성이 심한 스포츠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티비보다 훨씬 멋지게 잘 치는 것 같아요.
예.
최근에 이제 또 시합도 나가고 막 이렇게 좀 예, 많이 하면서 좀 많이 늘었어요, 그래도.
어, 어.
어, 예.
다음에 한 번 더 쳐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혹시나 뭐 같은 모임에서 뭐 추천해 줄 사람 있으면.
저기
예.
그래, 저기, 저기, 제 남자친구거든요.
파트너신데 남자친구.
아, 진짜요? 남자친구랑 같이 한번 해야겠다.
아,
유, 유. 아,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맞았는데.
미안, 미안.
아니, 힘들게 받았는데.
아, 아빠가, 아빠가. 오케이, 오케이.